집착하는 순간 복은 멀어집니다. 집착을 내려놓는 방법 5가지. 하루에도 몇 번씩 마음이 불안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스마트폰 속 누군가의 성공 소식을 보며 나도 저만큼은 되어야 한다는 압박을 느낄 때, 사랑하는 사람이 혹시 나를 떠날까 걱정하며 마음 깊은 곳에서 불안이 피어날 때, 잡은 성과가 혹시 사라질까, 내 자리가 흔들릴까, 잃을까 두려워 잠 못 이루는 밤이 있을 때, 이런 마음의 불편함은 사실 우리 모두가 경험합니다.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게 웃고 살아가지만 내면에서는 늘 조급하고 불안하고 부족하다고 느끼며 스스로를 몰아붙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런 감정을 더 노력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합리화합니다. 하지만 그 마음의 뿌리를 깊이 들여다보면 결국 집착이라는 단어가 자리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집착은 단순히 어떤 것을 좋아하거나 원하는 마음을 넘어서 그것 없이는 살 수 없다고 믿는 집요한 매달림입니다. 사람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상대를 올가매기도 하고 성취라는 이름으로 자기 자신을 몰아붙이기도 하며 안정이라는 이름으로 불안을 키우기도 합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집착은 우리를 더욱 불행하게 만들고 마음을 조급하게 몰아붙입니다. 부처님은 오래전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무언가를 쥐고 놓지 않으려 할수록 괴로움은 커지고 복은 멀어진다고. 이 말씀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왜냐하면 집착은 눈에 보이지 않는 족쇄처럼 우리를 붙잡아두고 결국 평온한 삶을 막아서는 가장 큰 장애물이기 때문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와 비교하며 끝없는 경쟁 속에 사는 사람은 늘 불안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인정받지 못할까 두려운 사람은 늘 의심합니다. 돈이나 지위를 잃을까 걱정하는 사람은 늘 불만족 속에서 삽니다. 그 마음의 밑바닥에는 모두 집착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현대 사회는 끊임없이 더 가져야 한다, 더 이뤄야 한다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강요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지혜는 정반대의 길을 가르쳐 줍니다. 놓아야 채울 수 있고 비워야 가득 찰 수 있으며 집착을 내려놓아야 진정한 복이 다가온다는 것. 오늘 우리는 집착을 내려놓는 5가지 방법을 함께 나누려 합니다. 이것은 종교적인 교리나 철학적 이론이 아닙니다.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바로 지금 적용할 수 있는 마음의 훈련법이자 삶을 가볍게 하는 지혜입니다. 지금부터 5가지 방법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1부. 집착이 만드는 불안과 스트레스. 사람은 누구나 마음속 깊이 안정과 행복을 원합니다. 그러나 현실의 삶 속에서 우리는 자주 불안과 스트레스에 시달립니다. 그 근본적인 이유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바로 집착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집착은 단순히 원하는 마음이나 애착이 아닙니다. 집착은 그 대상을 절대 놓아서는 안 된다는 강박에 가까운 마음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을까봐 잠 못 이루는 것, 돈과 지위를 놓칠까 불안에 떠는 것, 남들보다 뒤처질까 조급하게 경쟁하는 것. 이 모든 감정 뒤에는 집착이 숨어 있습니다. 집착은 불안을 키웁니다. 가진 것이 많아도 더 가지지 못할까 두렵고, 사랑을 받고 있어도 떠날까봐 걱정하며, 잘하고 있으면서도 혹시 실패하지 않을까 불안합니다. 이 불안은 끊임없이 우리를 몰아붙이고 결국 스트레스라는 무거운 짐으로 변합니다. 한 번은 이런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시험이나 면접을 앞두고 반드시 합격해야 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히면 집중은커녕 머리가 하얘지고 더 큰 실수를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꼭 내 옆에 있어야 한다는 마음이 강하면 행복은커녕 불필요한 의심과 다툼이 일어납니다. 이처럼 집착은 상황을 더 나쁘게 만들고 불안과 스트레스를 배가시킵니다. 현대사회는 이런 집착을 끊임없이 자극합니다. 광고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더 가져야 한다. 더 이뤄야 한다. 더 젊어야 한다. 비교는 일상이 되었고 경쟁은 피할 수 없는 환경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는 잠시도 마음이 쉬지 못하고 늘 불안과 스트레스 속에 살아갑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서는 집착이 곧 괴로움이라고 했습니다. 쥐고 있는 것을 놓지 못하면 손은 점점 더 아파집니다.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붙잡으려는 힘이 강할수록 그 마음은 더 큰 긴장과 고통을 느끼게 됩니다. 불안과 스트레스가 단순히 환경 때문에 생긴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그 안에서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낸 집착이 큰 몫을 합니다. 잃으면 어떡하지? 내가 뒤처지면 어떡하지? 저 사람은 나보다 나은데 나는 왜 이럴까?
이런 생각들이 바로 집착이 불안을 낳는 순간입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집착을 내려놓는 순간 불안은 사라집니다. 시험에 떨어져도 괜찮다. 다시 기회가 있다. 사랑하는 사람이 내 곁을 떠나더라도 나는 여전히 온전하다. 조금 부족해도 지금 있는 그대로 충분하다. 이런 마음을 가질 때 불안은 줄어들고 스트레스는 녹아내립니다. 집착은 우리 삶을 끊임없이 조이지만 동시에 해답도 단순합니다. 쥔 손을 펴는 것, 즉 내려놓는 것입니다. 내려놓는 순간 그동안 느끼던 불안은 조금씩 사라지고 마음은 평온을 되찾습니다. 현대인들에게 집착은 눈에 보이지 않는 족쇄와 같습니다. 아무도 채워주지 않았지만 우리는 스스로 그 족쇄를 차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족쇄의 열쇠는 이미 내 손에 있습니다. 내려놓을 줄 아는 용기, 그것이 불안과 스트레스를 벗어나는 길입니다. 2부. 행복보다 집착을 택할 때 일어나는 일들. 우리는 모두 행복을 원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많은 순간 행복보다 집착을 선택합니다. 왜냐하면 집착이 당장은 더 안전해 보이고 더 확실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무언가를 꽉 붙잡고 있으면 잃지 않을 거라 믿고 상대를 놓아주지 않으면 사랑이 오래갈 거라 착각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 반대입니다. 집착을 택하는 순간 행복은 멀어지고 삶은 점점 더 무겁게 변합니다. 집착은 사랑을 왜곡시킵니다. 사랑은 본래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하지만 집착이 섞이면 사랑은 소유가 됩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해줘야 한다. 내 곁을 떠나서는 안 된다. 이런 마음은 결국 상대를 올가매고 두 사람 사이의 관계를 병들게 만듭니다. 사랑을 지키려 한 마음이 오히려 사랑을 잃게 만드는 것입니다. 집착은 성취를 불안으로 바꿉니다. 무언가를 이루고 싶어 열심히 노력하는 것은 건강한 목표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이뤄야만 한다는 집착이 섞이면 과정은 즐거움이 아니라 고통이 되고 성공해도 만족보다는 더 큰 두려움이 따릅니다. 성취를 통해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성취를 해도 불안이 계속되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집착은 삶을 좁힙니다. 사람은 누구나 더 넓은 세상, 더 자유로운 길을 원합니다. 그런데 집착은 우리를 한 곳에 묶어둡니다.
돈에 집착하면 늘 돈의 크기에 따라 기쁨과 슬픔이 결정되고, 명예에 집착하면 남의 시선에만 매달리며 스스로를 잃어버립니다. 삶은 더 풍요로워지지 않고 오히려 점점 더 좁아지고 메말라갑니다. 행복은 여유에서 오지만 집착은 여유를 앗아갑니다. 행복은 자유에서 오지만 집착은 자유를 빼앗습니다. 행복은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순간 오지만 집착은 끝없이 조건을 달며 만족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집착을 선택하는 순간 행복은 항상 뒤로 밀려나 버립니다. 현대사회에서 집착은 특히 더 교묘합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놓아야 행복해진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SNS 속 끝없는 비교, 주변의 경쟁, 사회가 요구하는 기준에 휘둘립니다. 더 좋은 집, 더 높은 자격증, 더 완벽한 삶을 가지지 못하면 실패한 것처럼 여깁니다. 이 기준에 집착하는 순간 마음의 평온은 점점 멀어지고 행복하다는 감정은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집착이 무서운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겉으로는 행복을 좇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행복을 밀어내는 선택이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고 싶어서, 성공하고 싶어서, 더 나은 삶을 살고 싶어서 시작한 마음이 집착으로 바뀌는 순간 행복은 멀어지고 괴로움만 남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단순합니다. 행복을 얻고 싶다면 집착을 버려야 한다는 것. 쥔 손을 펴야만 그 손에 새로운 것이 들어올 수 있다는 것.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손을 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놓으면 잃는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그 반대입니다. 놓을 때 비로소 얻고 비울 때 비로소 채워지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 합니다. 집착을 내려놓기 위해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 방법이 없다면 깨달음은 잠시 머무를 뿐 금세 사라져버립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집착을 내려놓는 5가지 방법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3부 첫 번째 지혜, 비교를 멈추고 나만의 기준을 세우기. 현대인들이 가장 쉽게 빠지는 집착 중 하나가 바로 비교입니다. SNS 속에서 남들이 가진 것을 보며 마음이 흔들리고 직장에서는 동료의 성과와 나의 성과를 비교하며 스스로를 몰아붙입니다. 이웃의 삶과 나의 삶을 비교하면서 부족하다고 느끼고 심지어 가족 안에서도 서로를 비교하며 상처를 주고받습니다.
비교는 끝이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항상 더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잘해도 더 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비교하는 순간 우리는 이미 불행해집니다. 왜냐하면 기준이 내 안에 있지 않고 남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비교는 곧 집착을 불러옵니다. 남보다 뒤처지지 않으려는 집착, 남이 가진 것을 나도 가져야 한다는 집착, 남의 기준에 맞춰야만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착각. 이 집착은 끝없는 불안과 스트레스를 만들어내며 우리를 결코 만족할 수 없는 삶으로 몰아넣습니다. 부처님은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남과 비교하며 스스로를 괴롭히는 것은 무의미하다고 하셨습니다. 사람마다 인연이 다르고 삶의 속도가 다르고 주어진 길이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남의 길을 따라가야 한다고 착각하면서 내 삶의 소중한 가치를 놓치고 맙니다. 비교를 멈추는 첫걸음은 나만의 기준을 세우는 것입니다. 남들이 정한 기준이 아니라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의 기준을 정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는 큰 집을 가지는 것이 목표일 수 있지만 나에게는 소박하지만 따뜻한 가정을 지키는 것이 더 큰 행복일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높은 직급을 얻는 것이 중요할 수 있지만 나에게는 건강과 여유로운 시간이 더 소중할 수 있습니다. 나만의 기준을 세우면 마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남들이 더 앞서가도 나는 내 길을 가고 있다는 확신이 있습니다. 남들이 더 많이 가져도 나는 이미 충분하다는 만족이 있습니다. 이 기준은 외부가 아니라 내 안에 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단단합니다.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무엇을 위해 지금 이 길을 걷고 있는가? 정말 내가 원하는 삶은 무엇인가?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삶이 아니라 내가 살아서 행복한 삶이 무엇인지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그 질문의 답을 찾는 순간 불필요한 비교는 줄어들고 마음은 한결 가벼워집니다. 비교를 멈춘다는 것은 세상과 단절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바꾸는 것입니다. 남을 보며 부러워하거나 질투하는 대신 그 사람의 삶은 그 사람의 길이고 나의 삶은 나만의 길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마음은 조용히 평온해지고 집착은 힘을 잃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저 사람처럼 되어야 행복할 것 같아. 그러나 진실은 이렇습니다. 나는 나일 때 가장 빛나고 내 삶을 내 기준으로 살아갈 때 가장 자유롭습니다. 집착을 내려놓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남과의 비교를 멈추고 나만의 기준을 세우는 것. 그 기준이 바로 내 마음의 중심이 되고 흔들리지 않는 행복의 토대가 됩니다. 4부 두 번째 지혜, 불안할 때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기. 집착이 우리를 괴롭히는 이유 중 하나는 마음이 늘 과거와 미래 사이를 헤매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과거의 상처를 붙잡고 후회하거나 다가오지 않은 미래를 붙잡고 불안해합니다. 그 결과 지금 이 순간은 사라지고 현재의 평온은 집착에 가려져 버립니다. 현대인들이 겪는 불안의 대부분은 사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두려움에서 비롯됩니다. 시험에 떨어질까, 직장에서 밀려날까, 사랑하는 사람이 떠날까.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상황을 머릿속에서 끝없이 그려내며 스스로를 괴롭힙니다. 이것이 바로 집착이 만들어낸 환상입니다. 부처님은 지금 이 순간에 머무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으니 오직 지금 이 순간만이 진실한 삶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습관처럼 과거를 붙잡고 미래를 걱정하면서 정작 살아있는 현재를 잃어버리고 맙니다. 집착을 내려놓는 둘째 방법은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불안해질 때 호흡을 가만히 바라보십시오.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그 단순한 움직임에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현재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불안은 조금씩 사라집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발표를 앞두고 있을 때를 떠올려 보십시오. 실패하면 어떡하지? 사람들이 비웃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은 모두 미래의 환상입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을 붙잡고 마음이 흔들릴 뿐입니다. 그때 나는 지금 이 순간 한 줄 한 줄 준비한 말을 전하고 있다. 이렇게 현재에 머물면 불안은 줄어들고 집중은 깊어집니다. 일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식사를 할 때는 음식의 향과 맛에 온전히 집중하고 걷고 있을 때는 발걸음 하나하나에 집중하십시오. 이 단순한 습관들이 마음을 현재로 이끌어줍니다.
현재에 머무는 순간 불필요한 걱정은 힘을 잃습니다. 집착은 미래의 그림자를 붙잡게 만들고 현재를 소홀히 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진정한 행복과 복은 늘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합니다. 과거도 미래도 우리가 만들 수 없는 영역이지만 현재는 우리가 살아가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마음이 불안할 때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을 붙잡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나는 지금 이 순간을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 질문을 던지는 것만으로도 집착의 사슬에서 벗어나 현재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삶은 지금 이 순간의 연속입니다. 한순간, 한순간을 온전히 살아낼 때 불안은 사라지고 복은 조용히 스며듭니다. 집착이 미래의 불안을 부른다면 집중은 현재의 평온을 선물합니다. 둘째 방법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다만 습관처럼 미래를 붙잡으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지금 내 앞에 있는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는 것. 이 단순한 전환이 불안을 잠재우고 우리 삶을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5부 세 번째 지혜, 잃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변화를 받아들이기. 집착이 강해지는 이유 중 하나는 우리가 잃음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잃을까 두렵고, 재산을 잃을까 두렵고, 지위를 잃을까 두렵습니다. 무언가를 잃는 순간 내 삶이 무너질 것처럼 느끼기에 더 강하게 붙잡고 내려놓지 못합니다. 그러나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합니다. 오늘 함께 있던 사람이 내일은 곁을 떠날 수 있고, 오늘 내가 가진 것이 내일은 사라질 수 있습니다. 심지어 내 몸과 마음조차도 시간이 흐르며 달라집니다. 이것은 자연의 법칙이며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흐름입니다. 부처님은 이를 무상이라고 하셨습니다. 세상 모든 것은 생겼다가 사라지고 변하고 흘러간다는 진리입니다. 우리가 집착으로 붙잡으려 해도 시간은 흐르고 상황은 바뀌며 결국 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억지로 붙잡으려 하니 괴로움이 더 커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꽃을 떠올려 보십시오. 꽃은 피어날 때 아름답지만 언젠가는 시듭니다. 시들지 않게 하려고 애쓰는 순간 오히려 더 큰 괴로움이 따릅니다. 그러나 시들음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꽃의 순간을 더 깊이 사랑할 수 있습니다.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상함을 인정할 때 우리는 비로소 지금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현대 사회는 변화를 두려움으로 바라보게 만듭니다. 직장을 잃을까 불안하고 관계가 끝날까 두렵습니다. 그러나 잃음과 변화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기도 합니다. 한 문이 닫히면 다른 문이 열리듯 무언가를 잃을 때 다른 가능성이 찾아옵니다. 변화를 받아들일 때 삶은 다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잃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은 무책임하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있는 것을 더 소중히 대하는 삶입니다. 사라질 수 있음을 알기에 지금 이 순간을 진심으로 사랑하게 됩니다. 곁에 있는 사람을 더 깊이 아끼고 내가 가진 것에 더 큰 감사함을 느낍니다. 이것이 바로 무상을 받아들이는 삶의 지혜입니다. 집착은 변화를 막으려는 몸부림이고 괴로움은 그 몸부림에서 생겨납니다. 그러나 변화는 피할 수 없고 잃음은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마음은 한결 자유로워지고 복은 다시 가까워집니다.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무엇을 잃을까 두려워 붙잡고 있는가? 정말 그것이 사라지면 내 삶이 끝나는가? 대부분의 경우 답은 아니오일 것입니다. 삶은 계속 흘러가고 우리는 그 흐름 속에서 또 다른 길을 찾아갑니다. 셋째 방법은 잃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의 진리를 인정하는 동시에 우리 마음을 자유롭게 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변화를 받아들이는 순간 집착은 힘을 잃고 삶은 더 가볍고 유연해집니다. 6부 네 번째 지혜, 관계에서 기대 대신 존중을 배우기. 사람과의 관계는 삶에서 가장 큰 행복을 주기도 하지만 동시에 가장 큰 괴로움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우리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상대에게 끝없는 기대를 걸고 그 기대가 충족되지 않을 때 실망과 집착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가족, 연인, 친구, 동료에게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해줬으면 해. 내가 필요한 순간에는 항상 곁에 있어야 해. 이런 마음은 사랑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집착입니다. 사랑을 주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통해 내가 원하는 것을 얻으려는 마음입니다. 기대는 상대를 옭아맵니다. 내가 정한 기준에 맞춰야만 나를 만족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상대가 조금이라도 다르게 행동하면 서운함과 분노가 일어나고 관계는 점점 무거워집니다. 결국 사랑은 사라지고 불만과 갈등만 남게 됩니다. 존중은 다릅니다. 존중은 상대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마음입니다.
내가 원하는 모습이 아니어도 그 사람이 가진 삶의 방식과 선택을 존중할 때 관계는 자유로워집니다. 존중은 기대를 내려놓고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면서도 집착할 때를 떠올려 보십시오. 내가 원하는 대학에 가야 한다. 내가 바라는 직업을 가져야 한다. 이런 기대는 자식을 올가매고 결국 관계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하지만 내가 어떤 길을 가든 나는 내 삶을 존중한다. 이 마음을 가질 때 부모와 자식은 더 깊은 신뢰와 사랑으로 이어집니다. 연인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가 늘 나와 같은 마음이길 바라고 늘 내 곁에 있어야 한다는 집착은 사랑을 무너뜨립니다. 반대로 너의 삶을 존중한다. 너의 자유를 존중한다. 이런 태도를 가질 때 비로소 관계는 더 오래가고 더 단단해집니다. 존중은 단순히 관계를 유지하는 기술이 아닙니다. 존중은 집착을 내려놓는 지혜이자 사랑을 순수하게 만드는 힘입니다. 기대는 끝없는 불만을 낳지만 존중은 끝없는 평온을 낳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모든 존재를 있는 그대로 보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마음대로 바꾸려 하지 않고 그 존재가 가진 본래의 빛을 인정할 때 우리는 비로소 집착에서 벗어나 참된 사랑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관계 속 집착은 결국 나의 불안을 상대에게 투영하는 것입니다. 내 뜻대로 해줘야 내가 안심한다. 내 기준에 맞아야 내가 행복하다. 이 마음을 내려놓는 순간 관계는 훨씬 더 자유롭고 가벼워집니다. 넷째 방법은 바로 이 존중에서 시작됩니다. 기대 대신 존중을 배우는 것. 그럴 때 우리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불필요한 집착을 내려놓고 오히려 더 깊은 행복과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7부 다섯 번째 지혜, 채움보다 비움에서 오는 자유를 느끼기. 사람은 본능적으로 채우려 합니다. 더 많은 돈, 더 많은 물건, 더 많은 성취를 원합니다. 이것을 채워야만 안전하고 채워야만 행복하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채우면 채울수록 마음은 더 불안해지고 공허해집니다. 채움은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집착은 이 채움의 끝없는 욕망에서 비롯됩니다. 하나를 얻으면 둘을 원하고 둘을 얻으면 셋을 원하며 결국은 무엇을 가져도 만족하지 못합니다.
이 마음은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채워야 한다는 강박으로 이어지고 평온과 행복은 점점 멀어집니다. 부처님은 비워야 채워진다는 지혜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손에 돌을 꼭 쥐고 있으면 새로운 꽃을 잡을 수 없습니다. 손을 펴서 돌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꽃이 들어옵니다. 마음도 같습니다. 욕망과 집착으로 가득 찬 마음에는 복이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비워야만 새로운 기쁨과 평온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현대사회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채우라고 말합니다. 새로운 제품, 더 큰 집, 더 많은 정보. 그러나 정작 채우는 순간 우리는 더 무겁고 피곤해집니다. 반대로 조금 내려놓고 비워낼 때 마음은 가볍고 자유로워집니다. 예를 들어 불필요한 물건을 정리해 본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오랫동안 쓰지 않는 물건들을 정리하고 나면 공간은 물론 마음까지 시원해집니다. 비움은 단순히 물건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마음의 불필요한 집착을 덜어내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사람을 붙잡으려는 마음을 비워낼 때 관계는 훨씬 더 편안해집니다. 성취에 대한 끝없는 욕망을 조금 비워낼 때 작은 성과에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비움은 이름이 아니라 새로운 채움의 시작입니다. 집착은 마음을 무겁게 하고 비움은 마음을 자유롭게 합니다. 무거움 속에서는 복이 자리를 잡을 수 없지만 비움 속에서는 복이 자연스럽게 스며듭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무엇을 너무 꽉 쥐고 있는가? 무엇을 내려놓을 때 내 마음이 더 자유로워질까? 이 질문에 답을 찾는 순간 비움은 두려움이 아니라 해방이 됩니다. 다섯 번째 지혜는 채움보다 비움에서 오는 자유를 느끼는 것입니다. 욕망과 집착을 덜어내고 마음의 공간을 비워낼 때 우리는 더 큰 평온과 행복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조용히 복이 들어옵니다.